안녕하십니까. 도서관에서 논어 읽기 이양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칠 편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삼십일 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자, 여인가의 선, 필사반지, 이후 화지. 자, 공자는 여인과, 다른 사람과 더불어 노래를 부르는데 선, 좋으면 또는 뭐 잘하면 이런 거겠죠. 선하면 필사반지, 반드시 그로 하여금 또 한 번 부르게 했다. 이후 화지, 그런 다음에 공자가 화답을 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공자는 노래 부르기를 너무 좋아한다고. 여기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공자가 노래를 안 부른 날은 좀 특이한 날이었죠. 예를 들면 상갓집에 갔다 온 날은 노래를 안 불렀다. 그러니까 아주 이 노래를 안 부른 날에 특이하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했던 겁니다. 여기서도 보듯이 이 노래를 좋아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노래를 할 때 좋은 노래이면 또 한번 시켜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 화답을 한, 이때 화답이 두 가지를 갈립니다. 지금 그 사람이 부른 노래를 따라 불렀다라는 것인지, 아니면 그것과 비슷한 어떤 운이라든가 비슷한 어떤 느낌이 드는 노래를 공자가 불렀다는 건지 뭐 알 수는 없습니다. 뭐 둘 다일 가능성도 많이 있겠죠. 어쨌든 그 정도로 노래를 좋아했고, 실제로 조선 선배들도 노래를 되게 좋아했죠. 지금 사람들도 노래를 물론 좋아합니다만은, 그래서 조선 선배들도 시조창 같은 것을 아주 이렇게 많이 하시고, 또 악기를 많이 이렇게 다루고 싶어 하셨고 그랬었죠. 예, 그 다음을 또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활, 문막 오유인야, 궁행군자 즉 오미지유득. 자, 문, 이 글이죠. 그러니까 어떤 글로 대표되는 어떤 이 문장, 문학, 문에 대해서는 오막, 어, 문막 오유인야, 내가 다른 사람과 뭐 이렇게 이 비슷하다. 어, 그런데 궁행군자즉, 이 궁행군자는 몸소 실천하는 거죠. 몸소 실천하는 군자. 그러니까 그러한 것에 대해서는 오미지유득, 내가 얻지 못했다. 그래서 이 몸, 어떤 이, 이 문장으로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 해볼 수 있겠지만, 몸의 실천에 있어서는 아직 많이 부족하다. 이런, 어, 모습, 이런 생각들을 지금 공자가 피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삼십삼 장입니다. 자왈, 약 성여 인즉 오기감, 억 위지 불념, 해인 불권, 즉 가위 운이 이의, 공서와 왈, 정유 제자 불능하갸. 자, 공자가 이런 말을 하죠. 약 성여인, 성과 인의, 인과 같은 것은 즉 오기감, 내가 어찌 감히 그거를 자처할 수 있겠는가? 그거는 그러니까 내가 어찌 성스럽다 또는 인한 사람이다 라고 자처할 수 있겠는가? 그거는 내가 자처할 수 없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얘기하죠. 어, 하지만 위지 불념, 그것을 하는 데 있어서 불념, 게으르지 않, 싫증을 내지 않고, 또 해인 불권, 다른 사람을 가르치면, 가르치는 데 있어서 게으름을 피우지 않는 것, 이거는 내가 가히 운이 이, 어, 그거는 어, 한다라고 할 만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들은 지금 공소화가, 공소화도 이제 공자 제자인데요. 정유 제자 불능하랴. 바로 그 점을 저희들, 그러니까 저희 제자들이 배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지금 어, 어떤 성과 인에 대해서 열심히 할, 하려고 하면서 그거를 이 게으름을 피우지 않고 싫증 내지 않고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 게으, 게으름을 피우지 않는 것, 그것들이 정말 해야 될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부분을 이 맹자에 보면 자공이 조금 이 지점인 것 같은데요. 약간 다른 문장으로 한 게 있습니다. 자공이 이 학불념, 여기서 지금 이제 위지 대신에 학이라고 그냥 있는데요. 학불념 지야, 그러니까 배운, 배우는 것을, 어, 시, 배우는 것을 실증내지 않으면 그거는 지혜롭다고 할 수 있고, 또 교불곤, 회인 불곤을 지금 이제 교불곤이라고 했죠. 어, 가르침에 있어서 이 게으르지 않으면 그거는 어질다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이 인차지 부자 기성, 그래서 인하고 어, 그러니까 지금 위지 불념 이거는 어, 지혜, 지혜에 해당되고 해인 불곤은 인이니까 이 두 가지를 다 하면 이 성이라고 할 수 있지 않느냐, 즉 거룩하다고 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뭐 이 맹자에게 한 소리가 있는데요. 물론 이 부분은 그 좀 더 훨씬 더 큰 범위에서 하기 때문에 그 맹자와 이렇게 이 논의를 좀 자세히 보기는 해야 되긴 하겠지만, 이 구절이 전혀 이 자공에 의해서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 됐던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삼십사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질병, 자로 청도, 자왈 유저, 자로 대왈 유지, 뢰왈 도 이후 상하 신지, 자왈 구지도 구의. 자, 공자가 질병, 병에 걸렸습니다. 근데 이때 병은 뭐 조금 이렇게 몸이 아프다든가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정말 돌아가실지도 모르는 그 정도로 어떤 심각하게 몸이, 몸이 아파서 아프신 거죠. 그러니까 자로가 청도 기도합시다라고 한 겁니다. 이 기도하자라고 하는 거는 어, 어떤 뭐 소위 말하는 천지신명께 기도한다 또는 어, 이 굿을 한다 뭐 이런 것들이죠. 그런 걸 하자라고 하니까 공자가 유저, 그런 이치가 있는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니까 자로가 대답하기를 있습니다. 유지. 례라는 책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례는 이제 그 어떤 이 굿을 한다든가 하는 것에 그, 그 그런 것들을 모아놓은 책인데요. 도이유 상하신지, 그러니까 기도해라, 너희를 위아래 이 신들에게 기도해라 라고 하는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니까 공자가 대답합니다. 구지도 구의. 구, 그게 공자 이름이죠. 내가 기도한 지는 오래되었다. 자, 이 소리는 그러면 공자가 계속해서 그 뭐 이렇게 이 천지신명께 맨날 빌고 어, 이, 이 건강하게 해주십시오라고 했다는 소리, 그런 것들이 아니라 당신의 삶 자체가 지금 기도하는 삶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따로 특별히 지금 어, 이, 이 상하, 어, 이 천지신명께 뭐 이렇게 목숨을 살려주십시오라고 빌 필요가 없다라는 소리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봤었죠. 공자가 정말 이렇게 다른 사람에 의해서 광땅 사람이라든가 환태에게 죽을 위험에 처했었을 때 공자가 한다는 소리가 하늘이 나를 나에게 덕을 베풀었는데 이들이 나를 어찌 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면서 아주 이렇게 이, 이 당당하게 임하고 있었던 그러한 모습들을 봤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나를 정말 어, 내가 쓸모가 있다라면 여기서 이 병으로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뭐 만약 쓸모가 없다, 없는데도 내가 이 천지신명께 빈다고 해서 나를 살려준다는 그런 일은 없고, 내가 쓸모가 있다라면 빌지 않더라도 살려줄 것이다. 이런 어떤 어, 자세 속에 있었죠. 그래서 당신의 삶 자체가 늘 기도하는 삶이었다 라고 해서 지금 내가 기도한 지는 오래되었다라고 어, 말을 하고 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구절이 태평어람이라는 책에 그 장자를 인용을 해가지고 어, 이 비슷한 소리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공이 기도하러 간다고 하니까 공자가 이제 이, 이 공자가 말립니다. 자공에게 가지 마라. 그러면서 한 소리가 오좌석 불감선, 거처 약재, 음식 약재, 오복지 구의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해석하면 이런 뜻이 되죠. 오좌석, 내가 어떤 좌석, 어떤 자리에 앉는 데 있어 불감선, 감히 먼저 어떤 자리에 앉으려고 어떤 경쟁한다든가 탐내지 않았다, 욕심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거처 약재, 어떤 그 거처 사는 데 있어서도 마치 재계를 하듯이, 어떤 그러니까 이, 이 목욕 재계하듯이 그러한 마음 자세로서 어, 평상시의 삶을 살았고, 또 음식 약재, 먹는 것에 있어서도 그 먹, 제사를 지내는 것처럼 했다. 오복지구, 그러니 내가 이 기도한 것, 복은 여기서 지금 이제 뭐 기도한 것의 의미겠죠. 기도한 지가 오래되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이 기도한 것이 오래되었다라는 의미가 뭐 다른 것들이 아니라 먹는 것을 먹는 것을 그냥 막 먹지 않고 제사 지내듯이, 그러니까 제사 지낸다는 것은 그만큼 경건하게 먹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평상시의 삶에 있어서도 목욕 재기하듯이 그런 식으로 사는 것. 그리고 어떤 이 자리를 앉는 데 있어서도 다른 사람보다 먼저 앉으려고 하고 또 먼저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욕심을 내지 않는 그러한 삶을 공자는 기도, 기도한 것이다 라고 말했, 말한 거죠. 그래서 그러니 오래되었다라고 말을 하고, 그 뭐 따로 특별히 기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역시 지금 유학이 얼마나 인문주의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는가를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삼십오 장입니다. 자활, 사즉 불손, 검즉 고, 역이 불손야 영고. 사즉, 자, 사는 뭐 사치하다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 사치하다 뿐만이 아니라 어떤 허폼을 잡는 것, 아주 크게 큰 것을 말한다든가 뭐 좋은 게 좋다라고 하는 그러한 태도가 지금 사에 다 해당됩니다. 그러면 불손하다. 또 검즉고, 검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검소하다라고 하는데 검소하면 당연히 좋겠죠. 근데 이 여기서 검소하다는 의미를 넘어서서 더 이렇게 아주 인색하다라는 겁니다. 뭔가 이렇게 꽉 움켜쥐고, 그래서 그걸 이제 이, 이 표현하는 말이 딸깍발이 뭐 남산선비 뭐 이런 말들이 있죠. 그런 게 검에 해당되는 겁니다. 뭔가 이렇게 움켜쥐고 있고 딱 이렇게 이 활달하게 펴져 있지 않은 그게 이제 검입니다. 검하면 고루하다, 검죽고. 당연히 불손도 좋지 않고 고루한 것도 좋지 않겠죠.
그러니까 사도 좋지 않고 검도 좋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그 사이, 즉, 즉 중용을 가야겠죠. 그런데 그러지 못한다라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한다라면 여기 불손이야. 불손하기보다는 차라리 고루한 것을 선택해야 된다. 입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제 문법적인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 이게 이제 여기 다음에 A가 있고 영 다음에 B입니다. 그러면 이게 해석하는 게 A보다는 차라리 B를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불손야 영고는 불손하기보다는 차라리 고루해야 한다. 당연히 고루를, 고루한 것을 이렇게 제시한 건 아니죠. 그런데 불손하기보다는 차라리 고루한 게 더 낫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 이 문법 구조가 이렇게 나온, 나오는 구, 이 구절을 다시 하나 더 볼 텐데요. 임방이 이 팔 일 편에서 보면 묻습니다. 예의 근본이 뭐냐라고 물으니까 공자가 대답하죠. 대제문 예, 크도다 질문이여 하면서 예 여기 사야 영검. 예는 여기서 사, 아까 그 지금 사치한다 할 때 그 사입니다. 그 사보다는 차라리 이 검소해야 된다. 이때 이제 검이라고 하는 게, 어, 이 뭐 검소라는 이 번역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움켜쥐고 그냥 이렇게 이 쪼그라드는 이게 이제 검이거든요. 검소는 그 자체로 어, 좋은 표현이죠. 그러니까 사에 완전히 반대되는 말로서, 그러니까 검도 좋지 않고 사도 좋지 않은데 둘 중에 하나를 꼭 해야 된다라면 차라리 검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 삼십오 장에서는 그걸 이제 검즉고 고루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그, 그걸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상례, 상 여기 이야 영처. 자, 상례에서는 여기 이야, 이는 지금 어, 그 의례가 잘 순서에 맞게 잘 지켜지는 게 이입니다. 영처, 이 척은 슬퍼하는 겁니다. 당연히 상례를 치름에 있어서 슬퍼한 마음을 가지고서 또 의례의 순서에 맞게끔 잘 어, 되는 게 좋겠죠. 그런데 이 둘이 다 갖춰질 수 없다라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한다라면 형식적인 측면이 아니라 의례가 잘 지켜지는 그런 측면이 아니라 슬퍼하는 마음이 지켜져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도 지금 그 유학에서 어, 특별한 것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유학은 결코 형식, 어떤 의례 이거를 이렇게 중요시 여기지 않습니다. 그거, 당연히 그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의례 속에 들어있는 정신, 마음, 자세 뭐 이런 것들이죠. 그것이 그 형식으로 표현이 잘 돼야 된다. 그래서 둘이 다 잘 되면 최고이죠. 그러나 그 둘 다가 잘 될 수 없다라면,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면 슬퍼하는 마음을 선택하라는 거죠. 형식을 선택하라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지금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삼십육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활, 군자, 탄, 탕탕, 소인, 장, 척척. 군자는 탄, 탕탕. 자, 지금 평탄합니다. 그래서 이 길이 쫙 펴져 있는 것처럼. 그래서 탕탕도 마찬가지이죠. 지금 의, 이, 지금 의태어이죠. 탕탕 쫙 널리 펴져 있는. 그래서 군자의 어떤 그 삶의 자세 또는 태도는 걱정이 없죠. 그러니까 아주 평탄하고 탕탕 널, 널찍하니 퍼져 있는 것처럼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에 반해서 소인은 소인 장척척. 자, 아주 장, 늘, 늘상 척척하다. 척척. 이, 이 발음에서도 보듯이 지금 이 아주 이렇게 이, 이 꽉 막혀 있는 그러한 태도이죠. 그러니까 탕탕과 어, 대비되는 말이죠. 왜냐하면 늘 근심 걱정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군자는 근심 걱정이 없죠. 없는 이유는 도를 즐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돈은 없는 곳이 없기 때문에 설사 아무리 가난하더라도 그 속에서도 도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군자는 늘 탄탕탕하고, 그런데 소인은 아무리 돈이 많고 또 이렇게 권력이 있다 하더라도 늘 그 이상을 추구하다 보니까 늘 척척하다라고 하는 거죠. 늘 꽉꽉 막혀 있는 그러한 어떤 마음 상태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인데요. 삼십칠 장입니다. 자온이려 위이불맹 공이안. 자, 공자는 자, 공자의 그 모습에 대해서 이 제자들이 이 어떤 그 공자의 모습이 이렇다라고 어, 보고한 거겠죠. 공자의 모습은 자, 온이려, 온은 지금 온화하죠. 온화하지만 여, 여는 지금 어떤 위험이 있는 것들입니다. 자, 너무나 온화하기만 하면 어, 어떤 이 그냥 이 좋은 사람이다 이런 이미지만 있겠죠. 근데 그 반대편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위험이 있는 권위가 있는 그러한 모습도 같이 갖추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게 바로 중용의 태도이죠. 온화함과 위험이 같이 한 사람 속에서 나오는 이러한 어떤 삶의 모습일 테고요. 그 다음에 위의불매. 자, 그런데 이 위험이라고 하는 게 위험이 있긴 하지만 그 정도가 있습니다. 불맹, 맹은 지금 앞에 그 맹자에 그 개견 변이에 있죠. 그래서 개처럼 아주 맹렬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사납지 않다. 위험이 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지나쳐서 그 사나운 모습을 띠고 있지는 않다. 이것도 역시 중용이 지켜지고 있는 모습이겠죠. 그 다음 또 공이안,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공, 공손합니다.
자, 그런데 편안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거는 공손하면, 너무 공손하면 편안할 수가 없죠. 그래서 비례, 이, 어, 과공비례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지나친 공손은 예가 아니다. 왜냐하면 어, 자기 어떤 존엄성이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겠죠. 과공, 너무, 너무 공손하다라는 것은 적당한 것을 지나쳐서 자기를 비굴하게 만든 상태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공자는 그러한 과공이 아니기 때문에 공손하지만 예법에, 예에 적절한 공손함이기 때문에 편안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역시 중용이 잘 지켜지고 있는, 그래서 늘 공손하다고 좋은 게 아닌 거죠. 유학에서는 결코 공손을 무조건 좋다고 하지 않습니다. 꼭 과공비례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적절한 공손함. 왜냐하면 그럴 때만이 자기 존엄성이 지켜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공자의 어떤 그 평상시의 모습이 온이려 위불맹 공이안을 말함, 말하면서 이 지금 칠 편 술이편을 끝내고 끝냈습니다. 자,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